네. 자두. 고맙습니다. 아, <laughs> 인사를. 구 알바 지원자님 얼굴을 공개하셨습니다.
저번에 같이 왔던 친구가 이게 너무 맛있었다 그래서 주는데 감자채 볶음을 주러 가거든요.
네. 안녕히 가세요.
사장님, 저기 커피는 아이스 커피인가요?
아이스도 되고 따뜻한 것도 돼요. 어, 둘이 조망만 해가지고 여기 너머로 잘 안 보이네. 네. 구독 중이신가요?
응.
알람 설정도 해놨네. 오, 대박.
다 해놨지.
나도 구독 중이야.
언니 알람 설정했어요?
아, 구독 중이네. 알람 설정?
알람 설정은 안 해놨.
어, 안 해놨네. 언니 안 해놨네. <laughs> 막 일러.
열여섯 개나 있어요. 아, 이거 언제 다 보냐. 진짜 비혼세, 비혼세. 아, 미치겠다. 내일 시작하실 거라고요?
아, 내일 시작, 시작은 아닌데, 근데 한번 이렇게 작정해서 진짜 딱 준비된 상태에서 보려고요.
전시 오늘부터인가요?
네, 오픈했어요.
그래서 꽃과 케이크 <laughs>
오픈 잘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백구커피에 일하는 광장 알바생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길에 사람이 없어요?
응. 다들 코로나 무서워서 이제 들어간다고요, 드디어.
내일부터 쉬셔야 되겠는데요? <laughs>
그래요. 직장에 일이 많은데. 아까 백구 사장님 알바 구한다고 하셨네.
아, 진짜요?
아니에요.
<laughs> 백구에 일하는 거예요, 이제? 코로나 시기에도 와주셔서 고맙습니다요. <laughs>
다음 주부터 사 단계 격상된대요. 안 돼. 안 돼.
당분간, 당분간 안녕.
가지마.
저 진짜 거의 올해 최다 출연 되는 거 아니에요?
올해 최다 출연이 되면 선물이 있다고요.
아, 진짜요?
그럼요.
편집, 편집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제가 팔월 일일에 떠납니다.
어디로요? 외국으로요? 최다 출연 못 하시겠네요.
그래서 방금 말하면서 살짝 마음 아팠어요. <laughs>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떠나는 사람한테 드려야 되는 게 아닐런지. 광장엔 안 맛있는 게 없답니다. 그죠?
안 맛있는 게 없다기보단 맛있는 것만 있죠.
잘한다, 잘한다. <laughs> 쟤도 대답하네요. 열애 편지.
어... 이러지 마세요.
잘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해요.
떠나셔.
<laughs>
와.
아, 진짜 생각도 못했어요. 어떡해. 오. 감사합니다. 정말 저희 마지막 멘트가 통했어요. 제가 꼭 오래 계셔달라고 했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아, 언니도 아직 안 읽어보셨어요?
네, 조금 앞에 조금 읽었어요. <laughs> 끝까지 못 읽.
돌아왔을 때도 광장이 광장답게, 네, 그런 말이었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순환지구에 맥주잔 가지고 가세요.
네. 순환직으로 가지러 오세요.
<laughs> 뭐지? 뭐지?
네, 안녕히 가세요.
좀 이상한데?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광장 꼭 여기에 광장답게 오래 있어주세요. <laughs> 저도 살아서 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책이 나온 지가 좀 돼가지고. <laughs>
다음에 책을 가지고 또 오래오래 좋은 거 지켜주세요.
네. 아, 올해 재개발이 안 돼야 될 텐데. <laughs> 아이씨. 새로운 얼굴로 가을쯤엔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장어덮밥을 먹고 힘을 내야 되겠군요.
오랜만에 반가워요, 광장. 피곤에 쩌들은 모습으로.
그래도 광장은 잃을 수 없지.
<laughs> 퇴근하는 알바님. 사 단계 자영업자는 어떻게 될 것인가? 전체 스케줄 다 잡았는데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스케줄이 많이 잡힌 것도 처음, 오랜만, 진짜 오랜만이었는데.
진짜 오랜만이죠. 거의 첫 해 느낌 아니었어요?
<laughs> 알바를 한참 할 땐 사실 손님으로 못 오게 되잖아요. 왜냐면 늘 오, 알바할 때 오니까, 그렇게 해서 먹으니까, 이렇게 또 아닌 날 또 와서 이렇게 먹기가 좀 그렇잖아요.
맨날 오니까.
근데 아, 안 오다 보면은, 알바 안 오다 보면 또 이제 손님으로 오면은 또, 아, 또 이게 더 좋구나.
한참 만에.
<laughs> 손님으로 오는 게 더 좋구나. 이런 생각이.
맞아요. 그래서 저는 쉬는 날에 혼자 작업하고 <laughs> 네.
아, 여기서요?
누가 광장 하나만 더 만들어주면 내가 거기 맨날 갈 텐데.
이 호점을 해야 되나? 제가?
이호 좀 해주세요. 치킨 넘버 세시간 누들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언니가 육수 다 끓여주시고. <laughs> 늘 위기는 있으니까. 위기도 있고 기회도 있고.
안녕. 코로나 조심하세요. 코로나 조심하세요. 구독 꾹, 좋아요 꾹.
댓글은 잘 바랍니다.
아, 댓글 알죠?
<laughs>
<laughs>